정년 퇴직한 다음 날 아침이었다. 알람은 울리지 않았다. 나를 재촉하는 사람도 없었다. 눈은 평소처럼 떠졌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갈 곳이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아침은 이렇게 무거워질 수 있다는 걸 그날 처음 알았다. 어제까지 나는 매일 같은 시간에 출근했고 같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만났고 같은 방식으로 하루를 정리했다. 그 반복이 지겹다고 느낀 적은 있어도 그 반복이 나를 지탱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미처 몰랐다. 퇴직식 날 사람들은 말했다. 이제 편하게 사세요. 인생 이막이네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식은땀이 흘렀다. 집에 돌아와 양복을 벗고 옷장에 걸어두는 순간 나는 실감했다. 아, 정말 회사 밖으로 나왔구나. 며칠은 괜찮았다. 늦잠도 자고 평일 낮에 동네를 걷기도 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전화가 울리지 않는 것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누군가에게 굳이 연락할 이유가 없다는 사실이 이렇게 불안한 일인지 그전에는 몰랐다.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여보, 오늘은 뭐 할 거예요? 그 질문 앞에서 나는 잠시 말을 잃었다. 할 말이 없었기 때문이다. 회사에 있을 때는 하루가 부족했는데 회사 밖에 나오자 하루가 너무 길어졌다. 그래서 생각했다. 뭐라도 해야겠다. 일이든 사업이든 다시 세상 안으로 들어가야 했다. 주변 사람들은 쉽게 말했다. 요즘은 퇴직 후에도 다들 이래. 경험 살리면 충분히 가능해. 나 역시 그 말을 믿었다. 평생 쌓아온 시간이 어딘가에서는 쓸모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작은 사업을 시작했다. 회사 다닐 때 알던 분야였고 구조도 익숙했다. 준비하는 동안만큼은 다시 살아있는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막상 세상에 나서자 모든 게 달랐다. 전화는 쉽게 연결되지 않았고 약속은 쉽게 미뤄졌고 사람들의 목소리는 이상할 만큼 가벼웠다. 지금은 어렵습니다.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그 다음은 오지 않았다. 그제야 깨달았다. 그동안 나를 움직인 건 내 이름이 아니라 회사 이름이었다는 걸. 명함에서 회사명이 사라지자 사람들도 함께 사라졌다. 시간은 흐르고 통장은 점점 가벼워졌다. 어느 날 창고에 혼자 앉아 팔리지 않은 물건들을 바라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지금 어디에서 무엇을 증명하려고 이렇게 애쓰고 있는 걸까? 그날 밤 집에 돌아오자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저녁상에 놓인 반찬 수가 줄어 있었다. 며칠 뒤 아내가 말했다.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그 말이 위로라는 걸 알면서도 나는 고개를 들 수 없었다. 그날 사업을 정리하기로 했다. 패배라는 단어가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이상하게도 숨이 트이는 느낌도 들었다. 완전히 멈춘 뒤에야 알았다. 내가 나 자신을 얼마나 몰아붙이고 있었는지. 시간이 흐른 뒤 동네 주민센터에서 작은 공고 하나를 보았다. 시니어 대상 컴퓨터 기초 강사 모집. 대단한 일은 아니었다. 주 이 회 작은 강의실, 많지 않은 수당. 그런데도 마음이 움직였다. 첫 수업 날 앞자리에 앉은 어르신이 물었다. 선생님, 이거 누르면 왜 사라져요? 나는 웃으며 말했다. 괜찮아요. 다시 하면 돼요. 그 말은 어쩌면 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었는지도 모른다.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웠다. 돈은 많지 않다. 불안이 완전히 사라진 것도 아니다. 하지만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있고 누군가를 만날 명분이 생겼다. 이제는 안다. 정년 퇴직 후 회사 밖은 정말 정글이다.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고 아무도 대신 싸워주지 않는다. 하지만 정글이라고 해서 모두가 쓰러지는 건 아니다.
크게 포효하지 않아도, 빠르지 않아도 자기 자리를 찾는 사람은 끝내 살아남는다. 나는 더 이상 회사 사람이 아니다. 하지만 사람으로서의 나는 아직 여기 있다. 오늘도 천천히 내 속도로 회사 밖이라는 정글을 걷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조금 덜 두렵다.